안녕하세요. 인천 도깨비신당 금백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지금 작년에도 나라가 어수선하고 일도 많이 일어났잖아요.
음, 음, 네.
사망사건도 많고.
음,
근데 2024년도 새해가 밝았는데 금년에는 좀 어떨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음, 네. 음. 안 좋다 했잖아. 나 작년에 봤잖아. 올해 운. 근데 이 구분이요. 나라가 속 시끄럽고 안 좋다 보니까 올해 역시 죄송한데 좋을 게 없어요. 그리고 화재도 많이 날 거고 지금 많이 났잖아. 내가 그때 봤을 때 그랬잖아. 화재 좀 오래 들어서 화재 많이 난다고. 지금 나 많이 났잖아요.
예.
근데도 아직도 있어. 아직도 있어요. 어? 개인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또 모르겠어요. 이제는 아파트도 아파트고 다 그렇지만 또 속상해. 올해가 제가 눈물이 많은 해라고 했잖아요. 동지 지나서부터 올해 기운이 바뀌었는데 동지 지나면서 안 좋은 소식도 들리고 맞죠?
네.
그리고 공인들도 안 좋은 소식도 들리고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올해는 조금 속상한 해야. 이 한마디로 위에가 기운이 좋아야 되는데 위에가 탁하다 보니까 밑에 기운까지 안 좋게 내려와요. 그런 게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. 영향력이 있어, 확실히. 그리고 올해 모르겠어. 어디에서 일본이 지금 지진 났죠.
네.
근데 올해에 잘못하면 한국도 지진 날 수 있어. 그리고 한국이 지금은 누군가가 이 방화를 하는 건지 누군가 하는지 또 산불이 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 나를 구운 안 좋은 거야. 결국은 다 침체야. 그리고 주저앉는 게 많어. 사람들이 포기를 많이 해. 그리고 올해는 묻지 마오. 그리고 미안한데 약. 그리고 사고들. 그래서 다른 해보다 눈물이 많다는 거예요. 주위에 사람들 많이 운다는 거예요. 결국은.
참 내가 참 무당이지만 이렇게 말할 때 정말 싫어. 정말 속상해요, 저도. 그런데 이 갑진년에 사람들이 이제는 더 심해진다는 거지. 그리고 이상한 행동들도 좀 많이 한대, 사람들이. 그런 사람들이 좀 노는데. 좀 좋아야 되는데 너무 힘이 없어, 나라가. 그리고 아유, 그래 답답해요, 올해는. 이게 답답함이 국민들도 이제는 시민들도 느낀다는 거예요, 이제는. 작년도 물론 답답했지만 올해는 그 답답함이 더 커지면서 더 폭주라는 거예요, 한마디로. 그리고 <clears throat> 힘들어가지고 자살하는 사람도 더 생길 거야. 일반 시민들도. 그래서 올해는 눈물이 많은 해고 힘든 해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답답한 해고. 그리고 이 화재가 아직도 안 끝났다는 거예요. 이리저리. 뭔가가 이상하게 자꾸만 엮여. 그걸 모르겠어요. 어디서 지진이 나가지고 건물이 무너지는지 그런 것도 보이고, 올해 여름에는 태풍이 좀 크게 올려놓은 건지 그런 거, 물난리가 난 것도 좀 보이고 그래요. 그리고 이거는 뭐 어떻게 말해야 되지? 또 이게 보면 올해는 웬만하면 그 뭐지? 뒤통수를 많이 맞아. 그러니까 한마디 사기를 많이 당하지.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, 올해는. 잘 판단하셔야 돼. 뭐에 쉰 것처럼 혹 해가지고 사기를 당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조심하셔야 돼요. 올해는 이거저거 다 안 좋으니까 웬만하면 그냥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다른 사람 말 듣지 마 열심히 회사 다니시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하던데 그 패턴으로만 하세요. 올해는 어쩔 수 없어. 그렇게 하셔야지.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 해야. 너무 힘든 해야. 그리고 이 조상 바람도 많이 부는 해예요.
조상들이 많이 움직여. 다음 안 좋아. 이 자정이 돼 있어야 돼. 조상들, 이 신들도 자정이 돼 있어야 되지만요. 조상들도 다 이렇게 딱 안정하게 자정이 돼 있어야 되는데 조상 발, 귀신, 한마디 귀신 발을 많이 부는 해예요. 그러니까 서로가 조심하셔야 되는 거야. 자기가 다른데 스트레스를 그냥 운동을 풀든지 아니면 다른 재미난 거 힐링을 하는 거에서 풀어야지 자꾸만 쌓아두면 언제 뭘로 폭발할지 몰라. 뭐에 씌인 것처럼. 그래서 올해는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다른 걸로 푸세요. 그냥 힐링 되는 걸로. 자기 취미 생활을 갖든지 이렇게 풀어야 돼. 올해는 그래서 눈물이 많은 해예요. 사람들이 조금은 자살이든 아니면 그냥 뭐 인사사고든 교통사고든 또 많은 해예요. 그래서 좀 기운이 없어 제가. 내가 진짜 기운이 없어. 이런 거 보면 위에 기운이 좋으면 밑에 기운도 좋아지겠죠. 그죠? 아, 청룡의 해인데, 용의 해인데, 용이 성천해가지고 기운이 확 나야 되는데, 이거 어쩌면 좋아요? 어쩌면 좋아? 응? 1월달이다, 2월달이다. 2월달까지 좀 화재가 있겠어. 그래서 이게 없으려면 미리미리, 맞죠? 본인들이 이거 좀 봐야 돼. 집안 구석구석에. 오래된 누전된 것도 봐야 되고 이런 거 좀 해놔야 돼요. 그냥 이 정도만 할게요. 그냥 나 기운이 없다. 슬퍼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깨비신당 금백이었습니다.